정말 초시생들, 노베이스 초시생들한테 이제 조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일 많이 신경 쓰고 제일 고통스럽게 공부해야 될 부분 단어예요. 어휘예요.
음.
일단 어휘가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오지 않으면, 그러니까 최소 중3에서 고1 정도 수준이 올라오지 않으면요, 여러분들이 문법 강의를 아무리 열심히 듣든 독해 강의를 아무리 열심히 듣든 그게 아무런 공부가 되지를 않아요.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뭐가 명사인지 뭐가 동사인지 뭐가 형용사인지 요거 구분도 안 되시는 분이 어떻게 그 윗단계인 공부를 할 수 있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일단은 100%라고 치면 어휘 공부가 거의 50%는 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단어만 해도 끝났다, 괜찮아요.
음.
차라리 그게 나아요. 어중간하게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거 했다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단어에 좀 더 많은 시간과 많은 노력을 할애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저는 최대한 50%에서 60%는 단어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나서 단어를 좀 어느 정도 됐다고 생각하시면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저는 문법보다는 먼저 구문 독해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음.
이런 문장은 주어 동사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해석해야 되고, 이런 형식의 문장은 이렇게 해석해야 되고, 최소한 1형식부터 5형식 문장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는 아셔야 해요.
아.
이걸 아시는 분이 그 다음에 문법 수업을 듣는 게 편하시지, 처음부터 나는 문법이 모르니까 해석이 안 돼, 이런 방식으로 해서 기본 강의부터 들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
기본 강의 듣는 시간이 너무 아까우실 거예요.
음.
왜냐면 무슨 소리 하는지 하나도 모르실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차라리 구문 독해하는 것들, 그러니까 처음 보는 문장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들을 수 있도록 그 부분을 연습하시고 공부하시는 게 중요해요.
음. 아.
그래서 50%, 60% 정도는 단어, 그 다음에 40%, 50% 정도는 그 구문 독해, 그거를 적어도 2달에서 3달 정도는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문법 기본 강의를 들으시면 훨씬 나실 거예요.
네. 네. 음.
문법 강의, 기본 강의 듣는데 아무리 못해도 한 달에서 2달, 3달은 걸리실 텐데 그거 하시고 나셔도 머릿속에 남는 건 아무것도 없으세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단어, 구문 독해 이걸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문법 기본 강의 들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